자, 이제 마지막 쿼터 시간으로 자, 국내법과 기타 관련 규정에서 국가인권위원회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권을 정의하고 이러한 권리를 침해하거나 침해받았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규정하고 있는 법률이죠. 그래서 제2조 1항에 보면 인권이라 함은 대한민국 헌법 및 법률에서 보장하거나 대한민국이 가입, 비준한 국제인권조약 및 국제관습법에서 인정하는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및 자유와 권리를 말한다. 요 자유와 권리, 요거 굉장히 이렇게 잘 이렇게 조화를 이룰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인권은 국내법에 근거한 법적 권리뿐만 아니라 자연권적 인간으로서의 권리를 폭넓게 포함한다. 이 인간으로서 권리를 좀 넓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법은 1998년 12월 9일에 공포를 했고요. 또 이 전문에는 장애인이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갖는 인권의 주체임을 천명하고 국가와 사회는 장애인의 인권보호와 완전한 사회 참여 및 평등을 위한 사회적 여건과 환경을 조성해야 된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국가인권위원회를 여기 보면 들어가서 여러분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1998년 12월 9일에 공포된 한국장애인 인권헌장은 전문과 13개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장애인 인권헌장 전문에는 장애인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가진다. 그래서 항상 인간 존엄 가치, 이건 꼭 여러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존엄 가치를 가지고 또 그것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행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존엄, 가치, 행복, 요 행복 추구, 요 권리, 요 권리는 행복을 추구할 권리, 가치, 존엄과 가치를 갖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갖는 거, 이것이 갖는 인권의 주체임을 천명하고 국가와 사회는 장애인의 인권보호와 완전한 사회 참여 및 평등을 위한 사회적 여건과 환경을 조성하여야 함을 선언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에 관련된 법률들이에요. 그래서 장애를 이유로 차별받은 사람의 권익을 효과적으로 구제하고 장애인의 그 완전한 사회 참여와 평등권의 실현을 위해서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 구제 등에 관한 법률, 이거 2008년도에 이게 제정되고 지금 시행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발달장애인의 사회 참여를 촉진하고 권리를 보호하며 지역사회 내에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는 데 이바지하기 위해서 발달장애인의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 2014년에 제정했고요. 2015년 12월 21일부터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신장애인의 지역사회 내 자기결정권을 보장하고 인간다운 삶과 사회 참여를 위한 기반으로서 기본 정신보건법의 제정을 통해서 정신건강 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이 2017년도에서 제정되고 시행됐습니다. 자, 그리고 정신병원 강제 입원 절차 내용과 정신질환자의 지역사회복지 서비스를 골자로 하며 전국민 대상의 정신건강 증진의 장 신설, 비자의 입원, 퇴원 제도 개선, 그 다음에 정신질환자의 범위를 중증 정신질환자로 축소하는 등의 내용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년 후견 제도라는 게 있어요. 2011년 민법 개정에서 2013년 7월 1일부터 시행하는 건데요. 고령 인구 증가와 치매 노인 증가, 정신적 장애인 등 판단 능력이 다소 불충분하기 때문에 계약 체결 등의 법률 행위에 있어서 의사결정이 곤란한 자에게 대해서 그 불충분한 판단 능력을 보충하고 불측의 손해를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창설한 본인의 권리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제도다. 자, 우리가 이제 장애인 복지에서 자기결정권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기결정권이 중요하기 때문에 장애인들에게 있어서 자기가 결정할 수 있도록 해라. 자, 그런데 이처럼 치매 노인이라든지 또 아니면 정신적 장애를 갖고 있어서 판단 능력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본인의 권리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제도가 바로 요 제도입니다. 성년 후견 제도. 그래서 다른 사람이 대신을 해서 그 사람을 책임지고 결정을 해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성년 후견 제도. 자, 이제 이렇게 표 11-4를 보시면 장애인 실태 조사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자, 우리는 이렇게 쭉 보면서 지적장애인이 2014년도에 17만 이렇게 했는데 지금 22만으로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폐성 장애가 이제 생각보다 또 많이 또 늘어나죠. 18,000에서 23,000으로. 그 다음에 정신장애도 9만 5천에서 11만 6천 이렇게 지금 쭉 계속 장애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을 우리가 한번 참고를 삼아봤습니다. 자, 성년 후견 제도의 입법 배경이에요. 과거 의사결정 능력에 장애가 있는 성인의 보호를 위한 법제도로서 실시되고 있었던 행위 무능력 제도는 심신상실, 그 다음에 심신박약의 상태에 있는 성인에 대해서 가정법원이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선고를 함으로써 배우자, 직계 또는 방계 혈족이 당연 법적 후견인으로 선임되어서 피후견인의 재산 및 신상을 보호하도록 한 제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행위 무능력 제도하의 후견인은 포괄적인 재산관리 및 신상보호 권한을 가지고, 그 다음에 금치산자 경우는 비록 자연적인 의사결정 능력이 있더라도 그가 한 모든 법률 행위가 후견인에 의해서 취소될 수 있는 까닭에 금치산자는 법률 행위 능력만이 아니라 사실상의 재산관리 권한도 박탈된 채 후견인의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고 형법상의 범죄를 구성하지 않는 한 어느 누구도 그 후견인의 지시를 제어할 수 없었다. 이런 거로 인해서 이제 성년 후견 제도가 입법의 배경이 됐다는 겁니다. 또 반면에 성년 후견 제도는 정신상의 장애 등으로 말미암아서 판단 능력이 다소 불충분한 사람의 재산 관리와 그다음에 신상보호에 관한 제도를 한 것이고요. 시민사회 관계를 규율하는 민법상의 제도이면서 동시에 사회복지 제도라는 측면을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년 후견 제도는 재산관리를 그 주된 목적으로 하는 것이지만 재산이 없더라도 스스로의 필요 때문에 금전을 지출할 필요가 있고 복지 서비스를 받을 때도 계약이 필요하며 서비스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이것을 해결해야 할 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성년 후견자라고 하는 것은 장애인에 대해서 지적 능력이나 이런 판단 능력이 불가능한 사람들에게 대신 계약도 하면서 그 사람의 생활을 결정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법적으로 그런 보호를 받는 그런 것이 있는데, 또 뭐 성년 후견 제도가 또 뭐 이렇게 그 악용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또 뭐 그것 때문에 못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심껏 뭐 이렇게 잘 하는 그런 의미에서 또 그것도 또 보호하기 위해서 국가가 법적으로 사회복지 제도의 한 측면에서 그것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년 후견제도의 입법 배경은 표 11-5 이것을 비교를 한번 해볼 수 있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성년 후견 제도에 대해서 여기에 이런 것들을 285에서 288페이지까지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년 후견의 유형과 내용에도 우리나라 성년 후견 제도의 유형과 성년 후견 서비스 이용 절차도 표와 그림에서 여러분이 살펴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장애인 권익보호와 지원 체계예요. 그래서 장애인 권익보호가 뭐냐? 그래서 장애인의 권익을 옹호하고, 그 다음에 권익 옹호 지원 체계를 보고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이렇게 보면서 이제 권익 옹호의 개념과 유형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고요. 우리나라 장애인 권익보호 지원 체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고요. 장애인 차별금지법의 입법 배경과 목적과 내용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이 학습 목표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빠른 시간 안에 권익 옹호의 개념과 유형에서 권익 옹호가 뭐냐? 권익 옹호란 먼저 문자적으로 보면 변호, 지지, 주장 등의 개념을 포함하는 것으로 자신 또는 누군가를 위해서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을 뜻한다. 그래서 광의적으로 넓은 의미적으로 확장해 보면 누군가가 목소리를 높이도록 하는 모든 일련의 행위를 권익 옹호라고 한다. 그래서 결국은 이 인권, 이익 이것을 지켜낸다는 거예요. 큰 소리로 말을 해서. 그래서 장애인을 위해서 이렇게 권익 옹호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권익 옹호의 개념과 유형에 보면 권익 옹호는 기본적으로 옹호를 받는 사람, 또 옹호하는 사람, 그리고 상대방의 삼각관계가 관여되는 상호작용이에요. 요게. 자, 그러면 권익 옹호의 수행 절차는 문제를 제시하죠. 그 다음에 정보를 수집해, 법률 검토해, 해석 및 옹호 이용인에게 다시 돌아가, 그리고 적극적인 협상과 옹호, 그리고 소송 등의 6단계로 이렇게 구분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익 옹호는 당사자의 empowerment에 관계되는 실천이에요. 그래서 침해당하거나 억압받고 있는 당사자의 권리를 지원해. 그리고 권리 구제나 권리의 형성, 획득을 지원하고요. 권리를 가로막는 문제를 당사자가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지원을 활용하는 방법이나 절차에 기반한 활동의 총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권익 옹호의 유형에는 스스로 옹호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외부적으로 옹호하는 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나라의 장애인 권익 옹호 지원 체계를 보면 우리나라의 장애인 권익 옹호 지원 체계는 공적 기관으로 보건복지부 산하 장애인 인권 침해 예방센터, 조례에 근거한 지역 장애인 인권센터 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인권 침해 예방센터는 보건복지부로부터 위탁 경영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 장애인 인권센터의 경우도 지자체로부터 민간 위탁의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나라의 장애인 권익 옹호 지원 체계를 보면 2015년 장애인 복지법 개정과 2017년 1월 1일부터 시행된 거예요. 제59조 9에 의거해서 장애인 학대를 예방하고 그 다음에 비장애인에 대한 지원 및 사후 관리를 담당하는 전문기관으로 중앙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외 17개 시도시 지역에 지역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이 설치됐다는 거예요. 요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17년 2월 9일자로 개정이 됐다는 거. 그리고 2018년 6월 20일부터 이제 이런 그 법이 시행이 된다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요것을 이제 표인데 여러분이 잘 이게 흐려서 잘 안 보일 겁니다. 책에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장애인 차별금지법이에요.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왜 만들었냐? 입법 배경이에요. 장애인 복지 패러다임이 전형적인 의학적 모델에서 사회적 모델로 점차 전환하는 추세가 있다. 자, 옛날에는 의학적으로 장애인. 근데 지금은 사회적으로 그것이 이제 점점점 확산이 되기 때문에 이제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장애인도 비장애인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생활 환경을 해야 되고 또 생활 패턴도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생활 리듬으로서 존중되어야 한다는 정상화 이론을 강조하는 거예요. 정상화 이론. 그래서 우리 장애인도 일반 비장애인과 똑같이 정상화 돼야 된다는 그런 이론이 대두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장애인 차별금지법의 내용에서 차별의 네 가지 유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직접 차별하는 게 있어. 장애인을 정당한 이유 없이 배제, 거부하거나 불리하게 대하는 경우가 직접 차별이고, 또 간접 차별은 뭐냐? 형식상 공정한 기준을 적용했더라도 장애인에게 불리한 결과가 발생하였다면 이는 간접 차별에 해당한다.
자, 예를 들어서 똑같이 급여했는데 너는 일을 조금밖에 못했어. 그러니까 급여를 뭐 조금 깎는다든지 이런 거, 이거는 이런 것들이 이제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당한 편의 제공 거부에 의한 차별, 과도한 부담이나 현저히 곤란한 사정과 같은 정당한 이유 없이 장애인에게 편의시설이나 서비스 등의 제공을 거부하는 경우. 그래서 뭐 여긴 장애인이 못 들어옵니다. 뭐 그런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광고에 의한 차별이야. 광고 내용이 장애인에 대해서 배제 내지 거부 등 불리한 대우를 나타내는 경우 이는 광고에 의한 차별에 해당한다. 이제 우리가 이제 광고를 많이 보잖아요. 어떤 뭐 벽에도 꼭 뭐 TV에서만 광고가 아니라 장애인에 대해서 좀 불리하게 뭐 만든다든지 뭐 그런 것도 이제 여기에 차별이다. 자, 이렇게 해서 직접 차별, 간접 차별, 그 다음에 정당한 편의 제공 거부에 대한 차별, 광고에 의한 차별, 이 네 가지 유형을 봤습니다. 자, 모든 생활 영역에서 장애를 이유로 한 차별을 금지하고 장애를 이유로 차별받은 사람의 권익을 효과적으로 구제함으로써 장애인이 온전한 사회 참여와 평등권 실현을 통해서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구현함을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이렇게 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장애인 차별 시 정기 기구로서, 차별 시정 기구로서의 국가인권위원회는 모든 개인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하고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구현을 목적으로 하는 유일한 인권 전담 국가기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2011년도에 영화 도가니로 인해서 장애인에 대한 성폭력, 그 다음에 장애인 인권 침해의 심각성이 사회적 이슈로 제기가 된 바 있어요. 도가니 영화 보셨죠? 예. 그 다음에 특히 생활시설에 거주하는 장애인의 인권보장이 매우 취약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 장애인들을 모아서 같이 생활하게 하는 여기에는 비리가 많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애인들이 모아서 있는 이것을 탈시설화, 이것을 없애고 집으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사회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회통합으로 가자는 얘기입니다. 그게 장애인 복지의 목표예요. 자, 이해가 가시죠? 자, 우리는 앞에서 도가니 같은 것을 보면서 그 장애인들이 그 얼마나 비참한 그런 삶을 살아요. 그래서 장애인들만 모아놓고 생활하는 시설 속에 대부분 여기서 인권 침해가 많이 일어나고 또 이 시설 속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니, 자, 이런 시설을 탈피하자. 그리고 집으로 돌려보내고 지역사회가 이것을 책임지게 함으로 지역사회가 이 장애인들을 끌어안음으로 사회통합, 지역통합 이렇게 돼서 분리가 아니라 하나. 이것이 바로 장애인 복지의 궁극적인 목표라는 거예요. 자, 이해 가십니까?
자, 옛날에 장애인 복지는 어땠어? 옛날에 장애인 복지는 될 수 있으면 장애인 시설로 들어가는 거. 이게 복지였단 말이에요. 시설 들어가서 거기서 장애인들끼리 잘 사는 거. 예, 그런데 이게 하다 보니까 이거는 시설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인권으로서의 인권도 인간으로서의 인권도 짓밟히고 또 여러 가지 또 낙인도 되잖아. 장애인은 왜 시설에 가서 살아야 되는데? 예? 나도 가정에서 사회 속에서 살고 싶은데 왜 내가 시설에 가야 돼? 이런 것을 보니까 결국은 행복하지 못하다. 그래서 장애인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시설을 탈피하자. 그래서 탈시설화. 그리고 시설을 탈피해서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자. 집으로 돌아가서 뭐해? 집에 사회 속에 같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지역사회 속에서 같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는 뭐 장애인이 집에서 살고 지역사회 활동하니까 뭐 시설 필요 없어. 그러니까 장애인이 사회통합, 사회로 돌아가서 사회와 장애인이 똑같이 구성원으로서 하나가 되는 것이다. 그게 사회통합. 요것이 장애인 복지의 궁극적인 목표다 이거예요. 자, 이해를 하셨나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외국의 장애인 차별 금지 관련법을 보면 이제 미국의 경우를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영국의 경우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독일의 경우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장애인 차별금지법의 사례들은 여러분들이 책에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장애인 차별금지법의 성과와 미래에서 결과적으로 법 제정 후에 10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법 제정 내용과 법 인식이 매우 저조한 상황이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국민들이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너무 빈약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사회 곳곳에서 여전히 장애인 차별이 발생하고 있어서 대국민 홍보와 함께 정부와 사회의 적극적인 노력이 요구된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제 마지막에 발달장애인의 권리 보장과 지원에 대해서 발달장애인. 이게 장애인 중에서도 이 발달장애인이 많잖아요. 그 다음에 권리 보장과 지원, 그 다음에 공공후견 서비스예요. 그래서 목표는 발달장애인의 권리 보장과 지원 방안에 대해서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발달장애인 권리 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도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공공후견 지원 제도의 필요성과 지원 절차 내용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장애인 발달 장애인 권리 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에요. 그래서 요것을 발달 장애인 지원법이라 그래요. 자, 그러면 요것을 왜 도입하게 됐냐? 발달 장애인은 전체 등록 장애인 중 소수를 차지하고 있지만 성인이 돼서도 간단한 일상생활조차 타인의 도움 없이는 살 수가 없다. 그러다 보니까 인지적, 의사소통 등의 저기능으로 인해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거나 스스로 보호할 수 없기 때문에 학대, 폭력, 노동 착취 이런 것들을 주변으로부터 지속적으로 받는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경제적으로 열악하고 부모에 의한 돌봄이 취약하기 때문에 발달장애인의 경우 재산이 있더라도 그 재산을 제대로 활용해서 사회생활을 안정적으로 수행하기가 어렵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신안염전 피해자, 이것을 신안염전 피해자와 같은, 신안염전 피해자라는 것은 그냥 보수 없이 그냥 수십 년 동안을 그 염전에 붙잡혀가지고 그 일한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노동을 착취당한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신안염전 피해자예요. 이와 같은 지역사회 안팎의 노동 착취, 금전 및 성적 착취, 그리고 시설에서의 금전 횡령과 착취 등의 사건들 현실화, 이런 것 때문에 결국은 발달장애인 지원법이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발달장애인의 특성상 개인의 주장과 욕구를 적극적으로 관철시키는 것에는 많은 제약이 따른다. 왜냐하면 발달이 안 되다 보니까 지능이 약해. 또 여러 가지로 부족해. 그래서 남의 도움 없이는 살 수가 없어. 혼자서는 도저히 세상을 살아갈 수 없는, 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발달장애란 말이에요. 자, 그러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법적 안정성 도모가 필요하다. 자, 발달장애인의 기본 권리를 보겠어요. 나는 나의 의견과 감정을 표현할 권리를 가진다. 그리고 나는 요구를 거절할 권리를 가진다. 나는 스스로 결정할 권리를 가진다. 나는 나의 재산과 시간을 무엇을 할지 결정할 권리 가지고, 나는 나의 신념, 가치, 흥미에 기초해서 선택할 권리. 그 다음에 나는 내 자신의 요구를 주장할 권리. 그 다음에 내 의견에 경청되고 진지하게 대우받을 권리. 나는 원할 때 혼자 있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 권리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로 하는 것은 장애인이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권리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발달장애인 지원법에서 그 내용과 구성은 발달장애인의 권리 보장과 관련해서 주요한 부분은 자기결정권, 그 다음에 선택권임, 선택이다. 그래서 자기결정권과 선택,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요것을 이렇게 잘 해야 되는데 그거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제1조의 권리 옹호 등이 체계적으로 효과적으로 제공될 수 있도록 필요한 사항을 규정을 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발달 장애인의 내용과 구성은 총 7장 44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표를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발달장애인을 위한 공공후원 지원 제도죠. 이것도 도입 배경도 이렇게 발달장애인과 관련된 특정한 사무의 처리나 재산관리, 신상보호 등의 업무를 지원하는 후견인을 선임해주는 제도, 이 제도를 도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발달장애인을 위한 공공후견 지원제도에서는 자기결정권을 존중하고 존중해야 된다. 그런 의미예요. 그 다음에 보충성의 원칙, 최소 개입의 원칙, 그 다음에 주변 자원 최대 활용의 원칙, 이런 원칙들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챕터에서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